안녕하세요, BAT ROAD입니다. 오늘 리뷰할 배트는 웨이트레이드 하스불입니다. 하스불은 스칸듐 불도끼의 two-piece 버전으로 이름처럼 하이브리드 구조는 아니고 일반적인 two-piece 구조로 보입니다. 배럴은 스칸듐이 0.049% 함유된 alloy이고 핸들은 카본이며 full barrel입니다. 중고가는 29만원 정도입니다. 성능을 떠나서 스칸듐 불도끼의 도장이나 손맛, 타구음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던 터라 전혀 기대가 없었는데 생각보다 느낌이 좋은 배트였습니다. 밸런스는 골드 임팩트와 비슷한 정도였는데 스윙 시 two-piece 특유의 느낌이 있어서 사람에 따라 조금씩 체감하는 게 다를 것 같습니다. 스칸듐 불도끼와 달리 머금는 손맛이 어느 정도 느껴졌고 중저음의 타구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손놀림은 one-piece 스칸듐 불도끼보다 확실히 적다고 느꼈습니다. 배팅볼 구속이 평소보다 빨라 마음 놓고 풀스윙하기보단 약간 맞추기 급급한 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타구질이나 비거리가 좋다고 느꼈습니다. 골드 임팩트나 하이퍼도그마, 명장탑 13.6 정도 쓰시는 분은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거는. 오, 얘는 물컹하는 맛도 있는데. 아, 그래요? 살짝. 웨이트레이드 거를 많이 쳐보진 않았는데 이것까지 한 4개? 근데 그 중에 이거는 웨이트레이드 거 안 같아요. 느낌이. 안 갈 것 같은데. 헤드. 갔다.
손맛과 타구음은 히트작의 조건을 갖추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대놓고 투피스인 배트 중에서는 손에 꼽을 만한 손맛이었습니다. 비싸고 비싸고 비싸서 진입 장벽이 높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이 배트를 개인 배트로 구매할 마음이 비싸서 없고 주력으로 쓴다면 나름 애정을 주고 쓸 것 같습니다.